안녕하시와요. 아침부터 너굴맨에게 주문 폭탄을 넣고 있는 진상고객 아오니 선생입니다. 제가 진상고객이 된 이유는 짜잔! 혜안져스의 멤버 앨리스님의 스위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귀여운 먹을 것들을 대가로 앨리스님 섬을 아주 예쁘게 꾸며드려야 하는데요. 안녕 아오니! 우리 집을 꾸며준다니 고마워! 예쁜 집을 기대할게! 라고 편지까지 보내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천둥번개로 저를 환영해주고 있는 이곳은 앨리스님의 섬입니다. 앨리스님께는 집을 꾸며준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사실 그건 거짓말이고 앨리스님 닉네임의 배경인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하면 성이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아주 큰 디즈니 성을 만들어드릴 겁니다. 아주 큰 성을 만들어야 해서 마라도 아오니 계정으로 이러고 있었고요. 생각해보면 매일 이렇게 주문을 하는 제가 진상이라기보단 하루에 다섯 개씩만 주문을 받는 너구리가 더 진상이지 않을까요? 대충 필요할 것 같은 건 모두 주문해두고 가장 중요한 작업을 하러 가봅시다. 현재 앨리스님 섬은 아주 간단한 튜토리얼만 끝내놓은 케이케이도 오지 않은 원시 무인도 그 자체입니다. 섬 꾸미기를 시작하려면 엔딩부터 봐야 하죠. 하나 다행인 점은 혜안져스 모임 때 앨리스님이 따둔 돈이 있어서 초기 자금 걱정은 안 해도 된다는 건데 이래도 저래도 눈 감으면 보이는 검은 세상이 제 앞길 같네요. 초록 텐트 속 너구리 녀석을 다시 보게 돼서 행복합니다. 어디부터 진도를 나가야 하는지 물어봤더니 곤충 잡기부터 하라네요. 검은색보다 더 어두운 색이 있다면 그게 제 미래일 겁니다. 원시 무인도로 오면서 곤충 잡기 실력도 함께 퇴화해버렸습니다. 물고기는 괜찮지 않을까 해서 잡아봤는데 이 낚싯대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물고기랑 곤충 기증해서 부엉이를 초대하고 이주 비용 내라고 해서 열심히 마일리지 모아서 갚았습니다. 어떤 착하고 예쁜 유튜버분이 도와주신다고 하셔서 초반 스토리에 필요한 자원을 조공받고 그걸로 너굴 상점 짓고 주민 데려오고 와, 인기 주민 글루민! 캠핑장 손님도 데려왔습니다.
음, 나스르, 이르
앨리스님 죄송합니다. 마을 사무소가 지어지고 주민 더 데려오고 아니 미애? 주민은 미친 거 아니야? 어떤 예쁜 유튜버님 섬에서 왔다네요. 앨리스님 감사하세요. 마지막으로 평판 삼 점 만들어서 튜토리얼을 끝냈습니다. 한 다섯 번은 빠꾸당한 것 같네요. 여러분은 방금 세 시간 삼십 분의 여정을 삼십 초 만에 모두 보셨습니다. 드디어 섬 크리에이터를 받아서 꾸미기를 시작할 수 있게 됐는데요. 마지막 옷가게 만들기까지 하면 진짜 준비가 끝납니다. 어떤 빨간 모자님 채널도 아닌데 준비만 네 시간이 걸렸네요.
새하얀 도화지를 채울 배경인 my design을 다운해봅시다. 핀터레스트를 보다가 예쁜 디자인이 있어서 저장해놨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코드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팬카페에 집단지성을 요청해서 일 분 만에 찾았습니다. 뭐야, 나만 못 찾은 거야? 일단 색감 맞춰서 다운해봤는데 분위기 어떤가요? 땅바닥에 색칠해보고 이상하면 다시 찾아보고 다운해야 하거든요. 예쁘다고 해주세요. 옷가게를 나오다가 처음 보는 모자를 발견했습니다. 이름은 경매인 모자. 너구리를 경매로 팔 때 쓰면 딱일 것 같습니다. 섬 크리에이터를 위한 최소한의 스토리만 진행했기 때문에 저는 단 두 줄의 주머니로 생활해야 합니다. 쓸데없는 것 빼고 딱 필요한 것만 들고 다닐 수 있게 돼서 완전 럭키 비키니 시티네요. 오늘 디즈니 성을 만들 공간은 여기 섬의 왼쪽 중앙에 해당하는 공간입니다. 지도가 상당히 복잡해서 필요하지 않은 강부터 밀어줬는데요. 제가 강을 밀 때 무슨 생각을 하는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안 궁금해요.
여러분은 정말 너무해, 너무해입니다. 건물을 만드는 건축 꾸미기는 지형공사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물은 없애고 절벽은 건물 크기에 맞춰서 정리만 해주면 됩니다. 할 일은 발각질 같은 거라고 하죠. 없애도 없애도 계속 쌓이니까요. 땅을 정리했으니까 이제 건물을 올려야 하는데 앨리스님 섬에는 자원이 없으니까 그 자원을 하나하나 배달받아야 합니다. 이게 인트로에서 주문했던 그 자원이고요. 이걸로 대충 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성은 디즈니 테마라서 하늘색 성문을 메인으로 정했습니다. 이렇게 색이 있는 성 꾸미기는 처음이라서 잘 해낼 수 있을지 걱정이 많이 되네요. 보통 view는 이렇게 이 층이나 삼 층 절벽에 올라가서 확인을 하는 게 정석이지만 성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서 보는 것도 웅장하니 저처럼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처음으로 아래에서 보는 view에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대충 성의 틀을 짜봅시다. 제가 요즘 유튜버 희용님의 작은 마크 서버에서 건축을 배우고 있거든요. 희용님껜 그렇게 말씀을 안 드렸지만 요즘 마크 건축도 하면 할수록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디즈니 성 건축도 용기를 내서 시작해본 겁니다. 유럽풍 꾸미기는 메인 가구는 비슷해도 중간중간 어떤 디테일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많이 바뀌기 때문에 가구 하나하나의 의미를 둬야 합니다. 깃발이 달린 이 회전목마의 위쪽 부분이 빼꼼 보이면 예쁠 것 같아서 리폼까지 해서 들고 왔는데 안 보이네요. 그래도 절벽 위에 올리면 높이가 높아져서 보이지 않을까요? 열심히 절벽을 올려서 회전목마를 배치하면 안 보이네요. 하하하. 역시 마크 건축이랑 동숲의 유럽풍 건축은 많이 다릅니다. 제가 왜 마라도에서 유럽풍을 하다 말았는지 절실히 기억이 나네요. 절망을 겪고 일단 이날은 여기까지 하기로 했습니다. 앞길이 안 보일 땐 쉬다 오는 것도 좋으니까요. 안녕하시와요. 이십사 시간 뒤 풀충전을 해서 접속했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 만에 배터리가 바닥났습니다. 도대체 이 주문의 굴레는 언제쯤 벗어날 수 있을까요? 필요한 색깔은 고통스럽게 하나하나 리폼하고 이제 앨리스님 섬의 마지막 가구 배달을 해줍시다. 사실 마지막 배달은 목표고요. 또 필요한 게 생기면 다시 주문하고 섬문 열고 비행기 타고 날아와야 하니까 이게 마지막 배달이길 절실히 바랍니다.
집에 돌아왔는데 마라도에는 폭우가 내리네요. 이 하늘이 제 미래가 아니길 바랄 뿐입니다. 바라지 않았던 미래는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충분하길 바랬던 마이 디자인이 부족합니다. 많이 받아두면 항상 남는 게 생기고 적당히 받아두면 항상 부족하니요. 어떻게 해도 돌고 도는 게 서울 지하철 이 호선 같습니다. 어제 올렸던 회전목마 대신에 서양식 정자를 올렸더니 귀여운 포인트가 됐습니다. 저기 저 성문 사이로 종이 예쁘게 보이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욕심을 내서 결혼식 종을 배치해봤는데 안 보이네요. 저기에만 올렸다 하면 누가 투명 물약을 뿌리나 봅니다. 앨리스님의 섬이니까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테마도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심플 패널을 리폼한 뒤에 입구 뒤에 배치를 해봤습니다. 대놓고 티를 내는 게 아니라 빼꼼 포인트로 보여서 저처럼 굉장히 귀엽네요. 이제 대충 틀이 잡혀서 틀대로 바닥을 깔면 정리가 될 겁니다. 없애고 깔고 없애고 깔고 반복 노동이지만 다 깔고 나면 짜잔, 주변이 굉장히 깔끔해집니다. 이 맛에 노동하는 거죠. 노동에 중독된 건 아닙니다. 노동에 중독된 어떤 유튜버가 다시 앨리스님의 섬을 찾아왔습니다. 가구가 부족할 것 같아서 배달을 해주러 왔다는데요. 유럽풍 가구 이렇게 많이 들어가니까 여러분은 하지 마세요. 디즈니 공주님들은 보통 갇혀있던 성에서 벗어나 자유를 꿈꿉니다. 그래서 성 밖은 자유로운 분위기의 야외 카페처럼 꾸며보려고 합니다. 비가 칙칙 뿌려지고 있어서 주변이 칙칙해 보이는데 짜잔! 맑은 날로 오면 역시 이게 유럽풍 꾸미는 맛입니다. 이날도 벌써 다섯 시간째 꾸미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일리지가 없어서 사다리도 직접 꺼내 써야 하고 무엇보다 주머니가 두 줄인 게 느린 진행에 한 몫을 하고 있지만 참을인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고 하잖아요. 살인보다 등에서 사리가 나올 것만 같습니다. 꾸미기를 시작한 지 총 열네 시간이 지났습니다. 앨리스 테마도 섞기 위해서 입구는 검은 성문으로 교체하고 이제 디테일한 꾸미기만 해주면 완성입니다. 성의 밖은 깔끔한 마무리를 위해서 나무를 빽빽이 채워주고 입구 앞부분도 자연풍으로 꾸며주면 나중에 혹시나 앨리스님이 이어서 섬 꾸미기를 하실 때 편하실 겁니다. 앨리스님, 섬꾸 하실 거죠? 나름대로 빨간색, 검정색 튤립으로 앨리스 테마 포인트를 주면 앨리스님의 섬에 디즈니성 만들어주기 끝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혜안져스의 멤버인 앨리스님의 섬을 꾸며봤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한 꾸미기 실력인데 앨리스님이 만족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앨리스님의 반응 쿠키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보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랜만에 열네 시간 동안 집중해서 꾸미기를 해봤는데요. 수고했다는 의미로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시면 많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고 알찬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